안녕하세요. EXO-K 창열입니다. 지금부터 마마의 one point 레슨을 한번 해볼 건데요. 준비되셨죠? 네, 그럼 우리의 막내 세훈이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훈군! 네, 먼저 세훈군의 시범 동작부터 한번 볼까요? 네, 그럼 느린 동작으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럼 함께 노래 맞춰서 한번 쳐볼까요? 음악 주세요!